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하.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제가 요새 왕중왕전 대회 준비를 하냐고 좀 영상에 소홀했었다가 좀 힘들어가지고 좀 한 쉬었어요. 좀 잠깐 쉬었다가 간만에 팀 훈련을 하고 영상을 찍고 한번 편집을 다시 해보았습니다. 이번에 탄 코스는 서후고개 역방향 크리테리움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법고개를 넘고 우회전을 하면서 서후고개를 가게 되는데, 우회전을 하지 않고 그대로 직진을 하면서 현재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코스맵처럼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도는 그런 크리테리움 코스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오르막, 약내리막이 섞여 있는 낙타 등을 지나다가 서후고개 역방향을 한번 넘으면서 인터벌을 치게 되는 그런 인터벌 훈련으로 굉장히 좋은 그런 코스입니다. 역서후고개 한 5분 정도 되는 uphill이든가요? 5분, 한 5, 6분 정도 되는데 5, 6분 정도 되는 uphill을 미친 듯이 조져야 되기 때문에 VO2 max 훈련을 굉장히 하기 좋은 그런 코스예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역서후고개를 가기 전에 이제 낙타등 코스인 거고, 여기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들이 그래도 간혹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에 유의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참가자로는 현재 빠지고 있는 계속 내내 끌었던 준영이 형, 박준영 형님이 있고, 제 화면 앞에 보이는 흰색 질렛에 입고 있는 사람은 저희 팀의 임준영 군이고, 그리고 현재 로테이션에 빠지는 52세 수티팀의 큰 형님, 그리고 저와의 라이벌인 이영근 형님이 옆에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팀 게스트로 훈련병에 참여하러 나온 하트바이크 팀의 이병수님이 현재 오른쪽에 빠지고 있고요. S웍의 로바휠을 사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현재 빠지고 있는 수티팀에 새로 들어온 임형욱 형님 또 옆에 빠지고 있습니다. 차례차례 로테이션 넘기고 제 차례도 저도 한번 끌어 제낍니다. 저희가 대회 페이스로 훈련하기 위해서 서후고개에서 다들 5분 풀 파워 개스를 다 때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 자기 차례 때 너무 힘을 너무 많이 써버리면은 서후고개에서 좀 100% 힘으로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완급 조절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더 강하게 끌 수 있지만 일부러 살짝 파워를 낮추면서 좀 페이스를 낮추고 있죠. 제 차례 때 너무 힘을 많이 쓰지 않기 위해서 적당히 좀 끌다가 로테를 넘겼습니다. 어느 정도 양심껏 끌었다 생각이 돼서 퍼덕하면서 이제 나 뒤로 갈래 라고 이제 신호를 주는 거죠. 이렇게 신호를 주고 나면 뒤에 있던 사람이 자기 차례 로테이션 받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맨 앞에 빨간색 옷은 저희 팀의 이학재 팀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로테이션을 넘기고 저도 회복을 하기 위해서 점점 뒤로 가고 있는 모습이죠. 서후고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회복을 최대한 많이 해둬야지 서후고개 uphill에서 이제 풀 가스로 가면서 찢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훈련을 하러 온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고강도로 타다가 이제 uphill에서 5분 파워를 미친 듯이 뽑아내는 그런 연습을 하러 온 그런 훈련입니다. 그래서 여기 농구대 쉼터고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서 역서후고개 오르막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오르막이 시작이 되자마자 맨 앞에서 박준영 선수가 미친 듯한 페이스로 끌어제끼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5분 동안 이 파워를 유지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대회에서 좀 더 고강도 VO2max를 이제 쥐어 짜내는 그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 일부러 더 고강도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쫓아만 가고 있는데도 600와트가 찍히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제 앞에 있는 임준영 군 같은 경우 슬슬 떨어질랑 말랑 떨어질랑 말랑 하고 있죠. 하지만 600와트대로 계속 쭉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앞에서 약간 페이스가 살짝 떨어진 모습이고, 그래서 400와트대로 가면서 점점 붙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옆에는 임준영 군이 있는데 이 썩은 동아줄을 잡으면 안 되거든요. 이 사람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바로 옆으로 가서 미리 앞으로 붙어놔야 돼요. 미리 앞으로 붙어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약간 옆으로 나와서 400와트 정도를 유지하면서 쫓아가고 있고, 제 오른쪽에는 핑크 타막의 임형우 형님과 앞에는 하트바이크 팀의 이병수님, 그리고 그 앞에는 이학재, 박준영, 이경근 제 라이벌들이 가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저보다 훨씬 세다고 생각하는 박준영 형님은 놓아줄 거지만 나머지 팀원들은 제가 절대 지지 않으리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데 보신 것처럼 페이스가 미친 듯이 셌어요. 페이스가 미친 듯이 셌기 때문에 굉장히 놓고 싶죠. 굉장히 놓고 싶지만, 하지만 이 uphill은 누가 고통을 더 잘 참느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놓으면 저는 서후고개 쭈구리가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팀에서 서후고개 쭈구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너무 세요. 너무 세가지고 지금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는데 저 앞에 박준영, 늑중원, 저희 팀 늑중원이요. 늑중원 형님이 굉장히 빠른 페이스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 페이스를 계속 쫓아간다면은 5분 동안 계속 쫓아갈 수 있다면 가장 베스트겠죠. 하지만 이 FTP 영역대가 다르기 때문에 저기가 좀 더 고강도예요. 하지만 그러면은 털리게 돼 있어요. 분명히 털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제 이 페이스를 끝까지 존버를 한다면은 저 사람들을 잡을 수 있겠다 생각이 있어서 존버를 하고 있고, 옆에 한 분은 지금 체인이 터져서 옆으로 빠졌습니다. 최승 형님인데 저희 팀에 체인이 터져서 옆으로 빠졌고, 저의 라이벌 경근 형님이 여기서 이제 저 앞에 미친 페이스를 쫓아가다 이제 퍼지면서 뒤로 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아, 내가 경근 형님은 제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는 나머지 두 명, 임형욱 형님하고 그 다음에 하트바이크 이병수님을 쫓아가서 뒤를 물었습니다. 뒤를 물었고, 아까 초반에 페이스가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다들 데미지를 먹은 상태여서 다시 점점 다들 파워 떨어지고 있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더 존버를 하면서 파워를 쥐어짜냅니다. 400와트대를 다시 내면서 이제 이명욱 형님하고 이병수님을 제끼면서 앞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한 440, 50와트까지 올라갔대요. 현재 경사도는 8%를 가고 있고, 이제 경사가 낮아지면서 조금 이제 회복을 하고자 파워가 조금 낮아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320와트 정도 내면서 저 앞에 보이는 사람은 이제 박준영 님이 가고 있고, 경사도가 낮아지니까 다시 이병수님이 파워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이병수님이 앞으로 나와서 저를 다시 제끼고 가시길래 아, 이건 뒤를 물어야겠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사도가 4% 낮아졌어요. 경사도가 4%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 이런 데서는 무조건 drafting을 하면은 개이득이에요. drafting은 개이득이어서 제가 여기서 굳이 앞으로 나갈 이유는 없기 때문에 경사도 3%까지 낮아졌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여기서 드래프트 선택을 해요. 드래프트 선택해서 여기서 한 번 더 회복을 한 다음에 경사도가 다시 높아지게 되면 그때 한번 다시 내가 치고 나가리라 그런 생각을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면서 그렇게 가고 있는 거죠. 대회 때도 실제로 굉장히 약삭 빠르게 그렇게 타야 돼요. 그래서 아까 약 한 3, 4% uphill이, 3, 4% 약 uphill이 이제 끝난 다음에 다시 경사도가 5%, 6%, 7% 올라가면서 경사도 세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앞에 이병수님이 점점 약간 힘이 빠지는 게 살짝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때 한 440와트로 다시 이제 제끼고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경사도가 10%까지 나왔고, 고각으로 가면서 여기서부터는 드래프트 효과가 훨씬 많이 없어요. 그래서 드래프트 효과를 훨씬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어차피 똑같이 힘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같은 그런 약 uphill에서 최대한 drafting 하면서 힘을 조금이라도 세이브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라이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숨소리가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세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뒤를 아까 살짝 보니까 경근 형님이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제 라이벌인 이경근 형님이 계속 쫓아오기 때문에 이건 절대 질 수 없다. 그래서 계속 힘들어도 존버를 하고 있고, 제가 심박계를 찾지 않았지만 심박계를 찾다면 심박이 한 180, 190 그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sitting을 계속 가다가 이제 점점 다리에 데미지가 너무 많이 와서 다리가 잠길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sitting이란다. 댄싱으로 전환해서 그 힘을 쥐어 짜내고 있죠. 그래서 한 330, 40와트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려고 댄싱으로 근전을 하다가 또 댄싱을 또 오래 치면 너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sitting으로 바꾸면서 다시 가려고 하는데, 댄싱을 하다가 sitting을 바꾸면 파워 또 떨어져요. 이게 힘을 이미 다 쓴 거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존버를 하면서 다시 370와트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 코너만 돌고 나면 이제 서후고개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끝이 거의 다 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존버를 하면서 힘을 내고 있고, 그래서 마지막에 다가오니까 400와트까지 올리면서 최대한 제 5분 파워를 쥐어 짜내는 그런 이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서후고개를 다 올라오면서 서우 크리테리움 1회전은 제가 두 번째로 들어오게 됩니다.
서후고개 경미픽을 하고 그 다음에 다운힐은 안전하게 뒤를 붙이면서 안전하게 다운 내려온 다음에 다시 한 바퀴 돌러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바퀴 uphill에 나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다이나믹한 라이딩은 없어요. 다이나믹한 라이딩은 없고 어느 정도 대회 페이스로 타기 위해서 너무 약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강하지도 않은 약간 고강도 정도 페이스, 템포보다 조금 더 이제 힘든 그 정도 페이스 라이딩으로 로트를 돌면서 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서후 크리테리움 2lap째 낙타등 코스를 다 타고 이제 우회전을 하면서 다시 한번 서후고개 역방향 uphill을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찾아온 지옥의 시간이죠. 다시 찾아온. 그래서 지옥의 시간이라서 이 다시 uphill을 아까 1lap과 같은 그런 고강도 페이스로 올라가기 위해서 최대한 회복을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죠. 두 번째 바퀴 서후고개 역방향 uphill 같은 경우는 준영이 형이 아까 첫 바퀴와는 다르게 그래도 좀 일정 페이스로 쭉 올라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첫 바퀴째 인터벌을 너무나 강력하게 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데미지도 많이 쌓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일정 지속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퀴 때 준영이 형이 너무 다들 뚜깝해가지고 좀 봐준 건가 그런 느낌도 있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봐준 페이스가 300 후반대네요. <laughs> 그래서 맨 앞에 박준영 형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병수님, 그리고 저, 그 다음에 뒤에 쫘르륵 다른 나머지 인원들이 그렇게 쫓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계속 개고통을 받다가 제가 점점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약간 떨어지려고 하니까 뒤에 이제 최승 형님이 들어와서 본인이 이 갭을 메꾸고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때 놓을까 말까, 놓을까 말까 정말 엄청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페이스를 버티기 힘들어서 그래도 가긴 가야 되는데, 그래서 최승 형님이 제가 빵꾸를 내려고 하니까 그 갭을 들어가면서 이 uphill 저 peloton pack을 쫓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저는 놓을까 말까 계속 고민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근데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게 너무 아깝기 때문에 좀 놓긴 너무 아깝다 싶어서 300 후반대 다시 400와트까지 이제 힘을 내면서 그래도 네 번째 자리에서 존버를 해보려고 그렇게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맨 앞에 가고 있는 늑중원 박준영 형님 같은 경우는 멈출 생각이 없어요. 멈출 생각이 없고 계속 한 360, 70와트 대 저 정도 페이스로 계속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어떻게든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최대한 존버를 하면서 버티고 있는 모습이죠. 참고로 제 기준으로 370와트로 5분 올라가게 되면은 옛날 남산 기준으로 4분 한 중후반대 그 정도 나오는 그 정도 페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존버를 하면서 계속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티티 준석의 모습을 보고 있으십니다. 저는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데 다들 너무 잘 가더라고요. 근데 최승 형님이 페이스를 못 버티고 뒤로 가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저는 이 속으로 이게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다들 다 똑같이 힘들구나. 그렇기 때문에 좀만 그래도 거의 다 많이 왔으니까 조금 더 존버를 해보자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이병수님의 엉덩이를 보면서 엉덩이를 쫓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이병수님도 약간 힘이 빠지는 것처럼 보여서 제가 옆을 그냥 지나가기로 마음을 먹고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끌어봅니다. 끌어보고 제 뒤로는 저의 라이벌인 52세 이경근 형님이 제 뒤를 바짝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절대 놓을 수 없죠. 하지만 그래도 제가 조금 더 지금 상태가 낫다고 판단이 돼서 제가 앞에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서 눈치를 봤다면 약간 뒤로 더 힘든 척을 하면서 뒤로 가서 피를 빨면서 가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좀 더 어필은 좀 더 낫다고 생각이 돼서 앞에서 계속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내가 지속주로 밀어붙여서 한번 준영이 형을 쫓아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댄싱을 하면서 가고 있죠. 저는 이때 저 혼자만 저 박준영 형님 쫓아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제 뒤에서 바짝 쫓아오고 있던 이경근 형님 마지막에 한 방을 치시더라고요. 여기서 한 방을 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엄청나게 힘들지만 절대 경근 형한테 지는 건 못 참지 하면서 600와트까지 쳐서 마지막에 제껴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떻게 해서 경근 형을 이기려고 치다 보니까 준영이 형까지 제끼는 그런 <laughs> 그래서 제가 경근 형님한테 절대 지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을 굳게 갖고 있으니까 마지막에 한 번 더 쥐어짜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바퀴는 제가 먼저 들어오고 바로 뒤로 이제 임형욱 형님도 이제 들어오면서 이렇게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11월 12일에서 14일까지 이제 왕중왕전 대회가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대회 준비 잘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하고 좋아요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